안녕하세요. 좌표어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성지 매장에서 공짜폰이 나오는 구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공짜폰이란 소비자가 실제로 지불하는 기기값이 0원처럼 보이는 구조를 말합니다. 하지만 이게 단순한 공짜가 아니라 통신사와 매장 그리고 요금제 조건이 맞물려 만들어지는 방식이죠. 첫 번째 구조는 자율보조금입니다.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보조금 상한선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성지 매장에서는 출고가의 상당 부분을 지원금으로 메꿔주고 소비자는 0원 혹은 극히 적은 금액에 개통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고가 요금제 조건입니다. 공짜폰 조건 대부분은 프리미엄 요금제 가입이 전제입니다. 통신사 입장에서는 요금제에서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니 단말 보조금을 크게 얹어도 손해가 아니죠. 세 번째는 장기 약정과 결합 할인 구조입니다. 2년 이상 약정, 제휴카드 할인, 가족 결합 등을 묶으면 실제 체감 단말 가격은 더 낮아집니다. 이 과정에서 매장도 통신사로부터 리베이트를 받아 소비자에게 추가 혜택을 제공할 수 있는 겁니다. 즉, 성지 공짜폰은 보조금, 고가 요금제, 장기 약정이 합쳐져서 마치 0원인 것처럼 보이는 구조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지 않으면 요금제 비용 때문에 오히려 더 비싸게 쓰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반드시 계약 조건, 유지 의무기간, 위약금까지 확인하는 게 현명한 소비 습관입니다. 더 다양한 휴대폰 구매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서 좌표어때를 찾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